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이 세 민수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제가 참 용감했던 것 같아요. 아니, 용감했다기보다는 무모했다고 해야 맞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십 년 다닌 회사에 사표를 냈습니다. 부장님이 다시 생각해봐라고 하셨지만 이미 마음은 정해져 있었어요. 석진이와 함께 준비한 사업 계획서가 가방 안에 들어있었고 첫 거래처와의 약속도 잡혀 있었거든요. 그날 밤 지연이에게 말했을 때 아내는 한참 말이 없더라고요. 정말 괜찮을까라고 물었을 때 저는 자신 있게 당연하지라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지연이 얼굴에 떠오른 표정이 걱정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석진이와 처음 만난 건 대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둘 다 경영학과였고 취업 준비하면서 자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곤 했어요. 언젠가 우리 사업해보자는 말을 농담 삼아 주고받았는데 어느 순간 그게 진짜가 되어버렸죠. 석진이가 먼저 진짜 해볼까라고 말을 꺼냈을 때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십 년 직장 생활하면서 매일 똑같은 루틴, 똑같은 책상, 똑같은 상사의 잔소리에 지쳐있던 참이었거든요. 사무실을 알아보러 다닐 때는 정말 설렜습니다. 강남까지는 못 가더라도 괜찮은 동네에 그럭저럭 볼만한 건물에서 여기다라고 정했을 때의 그 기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이십만 원, 당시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이 정도는 해야지라는 생각이었어요. 간판을 달던 날 석진이와 둘이서 맥주를 마셨는데 그때만 해도 모든 게 잘 될 것 같았거든요. 첫 계약을 따낸 건 사표를 낸 지 한 달 만이었습니다. 중소기업 상대로 하는 사무용품 유통업이었는데 박 부장이라는 분이 처음엔 신생업체랑은 거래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석진이가 가격을 좀 더 깎아주겠다고 하니까 마음을 바꾸시더라고요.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정말 이제 시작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와서 지연이에게 첫 계약 따냈다고 말했을 때 아내가 정말 기뻐해 주었거든요. 역시 우리 남편이라고 하면서 고기를 사서 구워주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지연이가 생활비는 언제쯤 나올까라고 조심스럽게 물었던 게 기억나네요. 저는 곧 나올 거야, 걱정하지 마라고 답했지만 사실 정확한 계산을 해본 건 아니었어요. 그냥 막연히 잘 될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카드값이며 월세며 생활비며 한 달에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도 제대로 계산해보지 않고 시작한 거였어요. 아버지는 처음부터 반대하셨습니다.
십 년 다닌 회사를 왜 그만두냐, 요즘 같은 세상에 사업이 어디 쉬운 줄 아느냐고 하시면서 한참 잔소리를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때 아버지는 모르세요. 시대가 바뀌었다고요 라고 대답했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건방진 아들이었던 것 같아요. 사업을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나고 첫 정산을 해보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계획했던 매출의 절반도 안 나온 거예요. 첫 계약 이후로 추가 주문이 거의 없었고 박 부장이 말씀하신 다음 달부터는 더 많이 주문하겠다는 약속도 지켜지지 않았어요. 석진이는 원래 첫 달은 그런 거야. 사업이 어디 하루아침에 되겠어라고 하더라고요. 맞는 말이긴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특히 거래처에서 납품한 물건 중 일부의 하자가 있다고 연락이 왔을 때는 정말 당황스러웠거든요. 직접 업체에 가서 사과하고 교환해드렸지만 그 과정에서 손해만 십몇만 원이 났어요. 집에 와서 지연이에게 이야기했을 때 아내 표정이 조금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괜찮을까라고 물었을 때 저는 당연히 괜찮지, 이런 건 다 배우는 과정이야 라고 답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저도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그날 밤 지연이가 카드값 내야 하는데 라고 말했을 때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평소 같으면 별것 아닌 얘기였는데 왜 그렇게 부담스럽게 들렸을까요? 석진이와 만나서 이야기해도 뭔가 어긋나기 시작했어요. 이번 달 수익금 정산 어떻게 할까라고 물었을 때 석진이가 아직 이익이 얼마 안 나왔으니까 각자 생활비 정도만 가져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생활비라는 게 제가 직장 다닐 때 월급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이었어요. 그날 저녁 지연이와 저녁을 먹으면서 아내가 혹시 다시 취업 생각은 없어? 라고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농담조로 말했지만 그 속에 진심이 섞여 있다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저는 아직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포기할 수는 없지라고 답했지만 목소리에 확신이 없었어요. 밤에 혼자 사무실에서 장부를 정리하면서 계산해보니 정말 막막했어요. 사무실 월세에 각종 관리비, 석진이와 제 생활비까지 빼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게다가 다음 달 매출이 지금과 비슷하다면 적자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내가 뭔가 잘못 계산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박 부장을 다시 만났을 때도 뭔가 분위기가 달랐어요. 처음 계약할 때는 그래도 예의를 지켜주시더니 이번에는 신생업체들이 다 그래. 처음엔 열심히 하다가 나중엔 흐지부지 되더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저희를 두고 하는 말 같아서 기분이 상했어요. 아버지한테 안부 전화를 드렸을 때 사업은 어떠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잘 되고 있어요 라고 답했지만 목소리가 떨렸는지 아버지가 힘들면 언제든지 말해라고 하셨어요. 그 말이 오히려 더 부담스러웠거든요. 사업을 시작한 지 두 달째 석진이가 갑자기 이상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민수야, 미안한데 내가 개인적으로 급한 일이 생겨서 투자금을 조금 줄여야겠어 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갔어요. 우리가 처음에 합의한 투자 비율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걸 바꾸겠다는 거였거든요. 무슨 급한 일인데? 라고 물었을 때 석진이는 집안 사정이 좀 있어서라고만 답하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설명해달라고 했더니 나중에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원래대로 할 테니까 이해해줘라고 하는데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더 큰 문제는 석진이가 사업 운영 방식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불만을 표현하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민수야, 너 좀 비효율적으로 일하는 것 같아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게 비효율적이냐고 물었더니 사무용품 주문할 때 너무 많이 주문한다. 창고비만 나가잖아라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사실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었어요. 제가 거래처에서 요구하는 물량을 맞추려고 좀 무리해서 주문을 넣은 게 있었거든요. 하지만 석진이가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기분이 상했어요. 우리 둘이 함께 결정한 일들인데 문제가 생기니까 갑자기 제 탓으로 돌리는 것 같았거든요. 박 부장을 만나러 갔을 때도 문제가 생겼어요. 다음 달 주문량을 논의하는 자리였는데 석진이가 갑자기 가격을 좀 더 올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상황에서 가격을 올리면 거래가 끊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석진이는 이익이 너무 적어서는 사업을 지속할 수 없다고 주장했어요. 결국 박 부장 앞에서 우리 둘이 의견이 갈리는 모습을 보이게 됐죠. 그날 박 부장이 아직 사업이 안정되지 않은 것 같은데 조금 더 지켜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달 주문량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말씀도 하시고요. 사무실로 돌아와서 석진이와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옛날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대학교 때 우리가 학교 앞 카페에서 밤늦게 앉아서 나중에 사업해서 성공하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던 때 말이에요. 그때는 정말 순수했어요. 돈 걱정, 생활 걱정 없이 그냥 꿈만 이야기했었거든요. 우리 둘이 힘을 합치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라고 말하던 석진이와 지금 앞에 앉아있는 석진이가 같은 사람인지 의심스러울 정도였어요.
석진아, 우리 처음 시작할 때 마음 기억나? 라고 물었을 때 석진이는 잠깐 멈칫하더라고요. 그리고는 그때와 지금은 다르잖아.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지라고 답했어요. 맞는 말이긴 했지만 왠지 서운했어요. 집에 와서 지연이에게 이야기했을 때 아내가 석진이가 왜 갑자기 그럴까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마 석진이도 생각보다 사업이 어렵다는 걸 느끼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혼자서 모든 걸 떠안게 될까봐 두려워하는 것 같기도 했고요. 그날 밤 잠이 안 와서 사무실을 혼자 보고 있는데 문득 이 일을 내가 혼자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석진이 없이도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석진이가 완전히 손을 떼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사업을 시작한 지 석 달째 정말 숨이 막힐 것 같은 일이 생겼습니다. 은행에서 대출 상환 독촉 연락이 온 거예요. 사업자금 대출 삼천만 원을 받을 때는 여섯 개월 거치 후 원리금 균등 상환이라는 조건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막상 첫 번째 상환일이 다가오니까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은행 담당자를 만나서 상환을 한 달만 연기할 수 있을까요? 라고 말했을 때 그분이 저를 보는 눈빛이 지금도 기억나요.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연체 관리가 엄격해졌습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신용 등급이 떨어질 수 있다는 말도 덧붙이시면서요. 그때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박 부장과의 관계도 더 어려워졌습니다. 거래 조건을 바꾸자고 하시더라고요. 기존에는 납품 후 삼십 일 후불이었는데 이제는 선입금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요즘 신생업체들이 중간에 문 닫는 경우가 많아서라고 하시는데 그 말이 저희를 믿지 못하겠다는 뜻으로 들렸어요. 선입금을 할 현금 여유는 없었지만 거래를 끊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집에서는 지연이와의 대화가 점점 무거워졌어요. 여보, 우리 이번 달 카드값 어떻게 낼까라고 물었을 때 제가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좀 더 기다려봐, 곧 해결될 거야 라고 말하긴 했지만 사실 구체적인 해결책은 없었거든요. 그날 밤 지연이가 차라리 다시 취업하면 안 될까라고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는 자존심이 많이 상했어요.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을 때가 가장 힘들었어요. 사업은 어떻게 되고 있느냐고 물으시는데 잘 되고 있어요 라고 거짓말할 수도 없었고 솔직하게 말하자니 이럴 줄 알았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두려웠거든요. 결국 아직 초기라서 어려운 점이 좀 있어요 라고 애매하게 답했는데 아버지가 한참 말이 없으시더라고요. 석진이와 만났을 때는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민수야, 미안한데 나는 이제 좀 빠져야겠어 라고 하더라고요.
갑작스러운 말이었어요. 무슨 소리야, 우리 같이 시작한 건데라고 했더니 지금 상황으로는 둘 다 망하게 생겼어. 나라도 손실을 줄여야겠어 라고 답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배신감이 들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투자한 돈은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물었을 때 석진이가 그건 포기할게. 대신 앞으로 추가 손실은 감당할 수 없어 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석진이 입장에서는 합리적인 판단일 수도 있었지만 저한테는 정말 큰 타격이었거든요. 혼자서 모든 걸 떠안아야 한다는 현실이 무겁게 다가왔어요. 그날 밤 사무실에 혼자 앉아 있는데 정말 답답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불빛들이 다 제가 갈 수 없는 곳들 같더라고요. 직장 다닐 때는 매월 이십오 일이면 어김없이 통장에 들어오던 월급이 그렇게 그리울 수가 없었어요. 그때는 그 돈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이제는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사업을 시작한 지 넉 달이 지나자 제 일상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는 날이 많아졌어요. 침대에 누워도 머릿속에서는 계속 숫자들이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월세, 대출 이자, 생활비, 카드값. 계산해봐도 답이 안 나오는 숫자들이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제 얼굴이 많이 야위어 있는 게 보였어요. 지연이가 밥은 제대로 먹고 다녀라고 걱정하는데 사실 식욕이 없었거든요. 뭘 먹어도 맛이 없고 먹는 동안에도 계속 걱정만 하게 되더라고요. 지연이와의 대화도 점점 힘들어졌어요. 아내가 뭘 말하려고 하면 대부분 돈 이야기로 이어졌거든요. 이번 주 장보기가 힘들 것 같아라든지 관리비 고지서 왔는데라든지 그런 말들이 제게는 비수처럼 꽂혔어요. 제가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지연이와 말다툼을 했어요. 별거 아닌 일이었는데 서로 목소리가 높아졌거든요. 당신 요즘 너무 예민해라고 지연이가 말했을 때 저는 예민할 수밖에 없잖아. 이 상황에서라고 답했어요. 그리고는 둘 다 말없이 있었죠. 그런 적이 별로 없었는데 그날은 정말 서로 마음이 멀어진 느낌이었어요. 석진이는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가끔 안부 메시지를 보내긴 했지만 사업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더라고요. 혼자서 거래처를 관리하고 재고를 점검하고 장부를 정리하는 일이 생각보다 훨씬 버거웠어요. 둘이서 나눠서 할 때는 몰랐는데 혼자 하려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박 부장과의 관계도 더 어려워졌어요. 신규 주문이 거의 끊어진 상태였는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주문량을 줄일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서비스에 만족하지 못하시는 것 같기도 했어요.
혼자서 모든 걸 처리하다 보니 실수도 늘어났거든요. 그런 날들이 계속되면서 저는 점점 제 자신을 의심하게 됐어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처음부터 계획이 잘못된 건 아닐까? 애초에 사업을 시작하면 안 됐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예전에 직장 다닐 때가 자꾸 생각났어요. 매월 이십오 일이면 어김없이 들어오던 월급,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함께 먹던 식사, 퇴근 후에 지연이와 함께 보던 드라마. 그때는 그런 게 당연한 일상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얼마나 평화로운 시간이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밤늦게 사무실에 혼자 앉아서 창밖을 보면 다른 건물들의 불빛이 보였어요. 저마다 자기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들은 저처럼 매일 밤 잠 못 드는 걱정을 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문득 나만 이렇게 힘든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위로가 되지는 않았어요. 사업을 시작한 지 다섯 달째 정말 끝이 보이는 상황이 왔습니다. 은행에서 대출 연체 경고 통지서가 왔고 사무실 월세도 두 달째 밀린 상태였거든요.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 것 같았어요. 지연이와 진지한 대화를 나눈 날이 있었어요. 평소보다 조용한 목소리로 여보, 우리 이제 현실을 인정해야 하는 거 아닐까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지연이 눈에 눈물이 고여 있는 걸 봤어요. 제 때문에 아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정말 아팠거든요. 조금만 더 버텨보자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상황에서 그런 말을 할 수는 없었어요. 미안해라고 말하는 것밖에 할 수 없더라고요. 지연이가 미안해할 필요 없어. 우리 함께 결정한 거잖아 라고 했지만 그 말이 오히려 더 가슴 아팠어요. 아버지한테서 전화가 왔을 때는 정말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아들아, 정말 힘들면 아버지가 도와줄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조건이 있었어요. 사업은 정리하고 다시 취업을 해야 한다는 거였죠. 아버지 입장에서는 당연한 조건이었지만 저에게는 정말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이었어요. 박 부장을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그분이 지금이라도 손실을 줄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조언해 주시더라고요. 사업이라는 게 원래 이런 거다. 모든 사람이 성공할 수는 없는 법이니까라고 하시면서요. 냉정한 말이었지만 사실이기도 했거든요. 그날 밤 사무실에 혼자 앉아서 정말 오랫동안 생각했어요. 계속 버텨볼까 아니면 여기서 정리할까? 버틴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정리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머릿속이 복잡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더 이상 지연이에게 고통을 주고 싶지 않다는 거였죠.
처음 사업을 시작하던 날이 자꾸 생각났어요. 사표를 내던 날, 첫 계약을 따내던 날, 간판을 달던 날. 그때의 저는 정말 자신감에 차 있었거든요. 이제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이 상황을 그때의 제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왜 시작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안정적인 직장을 놔두고 왜 이런 모험을 했을까? 하지만 동시에 그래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적어도 도전해본 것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으려고 했거든요. 지연이와 마지막 상의를 했을 때 아내가 당신이 결정하는 대로 따르겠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표정에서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읽을 수 있었어요. 저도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걸 인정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았거든요. 그날 밤 잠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생각해 봤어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사무실에 가서 정리를 시작해야겠다고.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더 이상 미룰 수는 없는 선택이었어요. 사업을 정리하기로 결정한 다음 날 아침 사무실에 가서 간판을 내렸습니다. 업체를 불러서 철거하는 것도 비용이 들어서 제가 직접 했어요. 사다리에 올라가서 나사를 하나씩 푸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다섯 개월 전에 석진이와 함께 달던 그 간판을 혼자 내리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거든요. 사무실 안을 정리하는 것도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처음에는 희망차게 들여놓았던 책상, 의자, 컴퓨터, 파일들 하나하나 치우면서 지난 다섯 개월의 시간이 스쳐 지나갔어요. 첫 계약서를 보관해 두었던 파일을 발견했을 때는 정말 복잡한 기분이었거든요. 지연이가 점심때 사무실로 와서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둘이서 말없이 정리를 하는데 가끔 아내가 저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는 게 느껴졌어요. 괜찮아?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응, 괜찮아 라고 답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어요. 마지막에 빈 사무실에 혼자 앉아서 한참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이 공간에서 꿈꿨던 것들, 계획했던 것들, 밤새 고민했던 것들. 그 모든 게 이제 끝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허무함이 밀려왔거든요. 동시에 이제 더 이상 이 무게를 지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도 있었어요. 집에 와서 지연이가 수고했어 라고 말해줬을 때 그 한마디에서 위로와 허무를 동시에 느꼈어요. 정말 수고했을까 아니면 그냥 실패한 걸까? 아직도 정확한 답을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지연이가 옆에서 우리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라고 말해주니까 조금은 마음이 놓였어요. 아버지한테 전화드려서 사업 정리했어요 라고 말씀드렸을 때 아버지가 한참 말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고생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럴 줄 알았다는 말씀 대신 고생했다고 해주셔서 고마웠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생각해보니 지난 다섯 개월이 꿈 같았어요. 좋은 꿈은 아니었지만 분명히 제 인생의 한 부분이었거든요. 실패했지만 후회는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적어도 도전해봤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취업 준비를 해야 하고 빚도 정리해야 하고 지연이와 함께 새로운 계획도 세워야 하고 해야 할 일들이 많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웠어요. 창밖을 보니 평범한 월요일 아침이었어요. 사람들이 출근하고 아이들이 등교하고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일상 속으로 다시 들어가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어요. 지연이가 아침을 차려주면서 오늘부터 취업 사이트 좀 둘러볼까라고 하더라고요. 다섯 개월 전 같았으면 자존심이 상했을 텐데 이제는 그런 말이 현실적이고 필요한 이야기로 들렸어요. 그래, 그래야지라고 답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른두 살에 시작한 첫 사업은 이렇게 끝났어요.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그 시간들이 저에게 가르쳐준 것들이 많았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현실적이고 신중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